안녕하십니까, 손안TV입니다. 오늘은 대둔산 산행을 소개할 텐데요. 완주 코스와 논산 코스로 설명하겠습니다. 호남의 금강산이라고 불리는 대둔산은 사계절이 아름답지만 특히 겨울 설경은 그림과도 같습니다. 사람의 간담을 서늘하게 하는 급경사의 삼선계단과 바람에 흔들리는 구름다리 그리고 기암괴석과 소나무들이 어우러진 절경이 정말로 멋집니다. 힘들면 케이블카를 타고 갈 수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전북 완주군에 있는 대둔산 주차장 코스를 선택합니다. 반면 수락폭포와 선녀폭포 등을 걸을 수 있는 좋은 데크길과 분지 구름다리와 하늘을 걷는 듯한 높은 능선 계단을 걸을 수 있고 바위 위에 명품 소나무를 구경할 수 있는 수락계곡 코스도 좋습니다.
네, 이곳이 선녀폭포고요.
먼저 전북 완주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대둔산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둘러보니 눈 덮인 산봉우리들이 너무 멋지고 케이블카도 보입니다. 무엇보다 좋았던 것은 주차비가 무료였습니다. 빨간색의 구름다리와 삼선계단이 수묵화 같은 풍경에 잘 어울립니다. 정말 멋진 설경과 스릴 만점의 삼선계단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 다이렉트로 가구나 여기가.
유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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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 무섭게 근데 있는데. 아, 너무 무서워. 존나 무서워 여기. 야, 흔들린다, 흔들려. 보지마. 아, 힘들어. 빨리야, 빨리 죽어 임마. 힘든데 여기서.
산행 시작하고 2시간 만에 대둔산 정상에 있는 특이한 조형물을 맞이하게 됩니다. 대둔산의 정상 마천대가 되겠습니다. 이제 용문골 쪽으로 하산을 시작합니다.
그래도 구독자도 꽤 있네요.
예. <laughs>
이정표가 잘 되어 있어서 겨울에도 산행하기에는 좋았습니다. 이쪽 길도 만만치 않은 코스입니다. 이런 길은 올라오기도 힘들지만 내려가기는 더 힘듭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하산하셔도 됩니다. 용문굴과 칠성봉 전망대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용문굴입니다. 용이 이 바위 문을 열고 승천하였다고 해서 용문굴이라 이름하였습니다. 이곳이 칠성봉 전망대입니다. 용문굴에서 용이 승천하기 직전 7개의 별이 이곳에 떨어져서 석봉 7개가 병풍처럼 되었다 해서 칠성봉이라고 합니다. 용문굴 등산로 입구와 케이블카 갈림길입니다. 저는 용문굴로 하산합니다. 용문굴 등산로 입구의 주차장입니다. 여기서 500m 걸어서 원점 회귀합니다. 총 산행거리 6.5km, 산행시간 4시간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충남 논산 수락계곡 코스입니다.
네, 지금 대둔산 산행을 위해서 수락계곡 주차장에 와 있습니다. 꽤 넓은 주차장이 있고요. 예, 주차장에서 나오면 등산로 입구 표시가 있습니다. 등산로 입구 쪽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락 주차장에서 약 5분 정도 걸어오시면 수락 쉼터가 있고요. 이곳에서 월성봉이나 바랑산 쪽으로 진행할 수도 있고요. 이곳에 보시는 이정표가 나와 있습니다. 이정표대로 이곳에서 선녀폭포, 수락폭포, 군지 구름다리 해서 마천대를 지나서요. 이곳에서 낙조대, 석천암 쪽으로 해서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계획은 빨간색으로 올라가서 파랑색으로 내려오는 거였는데 낙조대를 가지 않고 노란색을 따라서 내려왔고 산행시간은 3시간 30분 걸렸습니다.
네, 대둔산 승전탑 이정표가 있고요. 이곳에서 대둔산 도립공원 등산 안내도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선녀폭포, 수락폭포, 비선폭포, 군지 구름다리를 지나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은 오른쪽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등산로가 계곡을 끼고 아주 잘 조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뭐 다 낙엽이 되어 버렸지만 이곳도 가을 단풍철에 오면 꽤 좋을 것 같은데요. 다음 내년에 단풍철에는 이곳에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녀폭포 이정표가 있습니다. 내려가 보겠습니다. 입구에서 밑으로 왔으면 더 좋을 뻔했습니다. 네, 이곳이 선녀폭포고요. 예, 선녀의 하얀 비단 치마처럼 물줄기가 흘러서 선녀폭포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석천암과 마천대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내려올 때 석천암 쪽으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천대까지는 2.3km, 1시간 정도 산행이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쉽게 올라갈 것 같았습니다.
꽃갈같이 생겼네요, 바위가. 네, 꽃갈바위가 되겠습니다. 바위에 숨어서 하늘을 쳐다보는 사람이 얼굴이 보이시나요? 잘 모르겠는데요. 네, 앞에 무슨 폭포가 보이고 있는데요. 아마 수락폭포겠죠? 그리고 그 위에는 아주 급경사에 철계단이 위치해 있네요. 재밌겠습니다. 네, 수락폭포가 되겠습니다. 백제시대 청년들의 호연지기를 기르며 심신을 수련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삼복더위에도 얼음장처럼 물이 차갑고 깨끗하다고 하는데요. 예, 철계단을 오르기 전에 숨 크게 쉬고 폭포 물줄기를 느껴보라고 합니다.
상당한 경사도를 가진 계단입니다. 숨이 턱 밑까지 차올랐습니다. 이곳에서 낙조대로도 갈 수 있습니다.
마천대까지 1시간이면 갈 줄 알았는데 이곳 때문에 어림없었어요. 군자구름다리가 보입니다. 계단에 이런 번호도 되어 있습니다.
예, 군지 구름다리 거쳐서 마천대를 가보겠습니다.
완주 쪽에서 올라와도 구름다리와 삼선계단이 있는데 이쪽도 비슷한 구름다리와 계단이 있습니다. 여기 구름다리도 경치가 좋고 아찔합니다. 협곡 사이로 가느다란 폭포가 흐르고 있습니다. 협곡을 올라가는 급경사의 계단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협곡을 지나니 등산로의 양산이 또 바뀌네요.
네, 눈이 옵니다.
대둔산 정상 부근에서부터 눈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눈 쌓여가는 대둔산의 모습입니다. 눈이 쌓이면서 소나무에 눈꽃이 피었습니다. 마천대 약 200m 남겨두고 갈림길이 나옵니다. 이쪽으로 하산해서 다른 길로 하산했습니다. 산행 시작하고 2시간이 걸려서 마천대에 도착했습니다. 마천대에서 내려다본 완주 쪽으로 구름다리와 삼선계단입니다. 하산하기 시작합니다. 올라올 때 갈림길인데요. 군지구름다리 쪽이 아닌 수락주차장 쪽으로 갑니다. 쌓인 눈 위에 짐승 발자국이 남았습니다. 이쪽 하산로도 경사가 꽤 있어서 미끄러우니 조심히 내려가야 합니다. 바위 위에서 자라고 있는 명품 소나무와 그 위에 핀 눈꽃이 예쁩니다.
석천암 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갈림길이 있어서 내려갑니다. 석천암입니다. 크게 볼 것은 없어서 바로 내려갑니다.
예, 석천암을 다녀왔는데요. 뭐 특별히 구경할 만한 것은 없었습니다. 바로 낙조대에 가는 코스가 나오고 저는 수락주차장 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석천암을 지나면서 등산로가 좀 더 좋아지네요. 독수리봉이 있습니다. 데크길로 내려갈 수 있는 길들이 있습니다. 대둔산 승전탑에 내려왔습니다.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승전탑을 다녀왔습니다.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everybody just do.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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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them. I try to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 I try to do this every day, call it replication. Wake up.